어메, 띠뚱띠뚱거린다. 저 살 좀 봐.
그러니까 둘 다 완전히 살쪄가지고.
아우, 얼마나 먹었길래 저렇게 띠뚱거려. 살 좀 봐.
그러니까 어머, 얘는 이쁘다. 응?
응?
도망도 안 가고 이뻐. 아유 아유, 이거 봐.
아우, 띠뚱띠뚱띠뚱.
도망도 안 가고 아주 이쁘네. 가지 말고 있어. 너 되게 이쁘다. 응? 너 이쁘네. 털이 어쩜 이렇게 이쁘지? 아이고, 이쁘게 생겼다. 어머, 진짜 이쁘다 너. 먹이를 주고 싶은데 먹이 줄 게 없어. 아우, 이쁘다 너. 깨끗하네. 날개도 깨끗하고. 아유, 이쁘다. 너 이제 다 컸구나. 먹이 찾으러 나왔니? 어딜 자꾸 가니? 가지 말고 이리 와봐. 도망가지 말고. 네 친구는 어디 갔어? 너랑 같은 친구. 뭘 자꾸 도망가고 그래. 이리 와봐. 아유, 이뻐 너. 이쁘다, 이뻐. 아이고, 잘도 걸어가네. 아유, 뭐 이렇게 그냥. 네 친구 왔다. 왔어, 왔어. 야, 네 친구 왔다. 둘이 같이 어울려 놀아라. 그래, 와. 잘했어, 잘했어. 아이고, 잘하네, 잘해. 어디로 또 날아가니? 에이, 저렇게.